안녕하세요. 천지당 한시연입니다.
오늘 주제는 굿 가격을 어떻게 정해지나요?
아, 굿 가격? 저는 이제 두 가지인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신령님의 공수대로 할 때가 있고 내 머리로다가 <laughs> 계산할 때가 있고 이 두 가지예요. 이제 굿 가격은 인건비가 비싸거든. 그리고 재물을 뭐 얼마나 올리느냐에 이제 그거예요, 사실. 예를 들어서 이제 신굿 같은 경우는 수업료를 미리 받는 거야. 많이 받잖아요, 신굿은. 좀 많이 받죠. 그 이유가 교육도 시켜야 되고 데리고 다니면서 또 이렇게 공부도 시켜야 되고 또 굿하는 방법도 일러줘야 되고 뭐 그러니까는 이제 신굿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이제 그 제자의 이제 어떤 주머니 사정? 그거로다가 이제 책정을 해서 받기 때문에 1억 받는 사람도 있고 7천만 원, 3천 뭐 5천만 원, 뭐 3,500만 원, 3,700만 원 보통 그 정도를 신굿비를 받는다고 해요. 그거는 신령님이 말씀하시는 것보다 솔직히 인간의 계산이죠. 전 솔직히 말해서 진짜 돈 많이 받고 한 사람도 있고 금액이 다 틀려요. 그래서 신제자들끼리 뭐 난 얼마 주고 했다, 난 얼마 주고 했다 그래갖고 안 좋은 일이 생긴 경우도 있었어요. 왜냐면 다 금액이 틀렸으니까. 왜냐면 그 사람 사정이 어려우면 솔직히 내가 가리굿이었는데 350만 원 받은 적도 있어요. 뭐 법사님하고 나하고 둘이 하니까 재물 조금 차려놓고 그렇게 한 적이 있고 계산해서 나온 거예요, 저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제자가 너무 돈이 없는데 얼마 갖고 오라면 말이 안 되잖아요. 죽으라는 거잖아. 그렇게 하죠. 그리고 일반 굿은요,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공주 쪽으로 와갖고는 얼마 줄 수 있어요? 그래요. 선생님이 말씀을 하셔야죠. 그러면 아니 본인 주머니 사정이 요즘 경기도 어려운데 본인이 안 아까울 정도의 돈을 말해봐요. 이렇게 말해요. 저는 요즘은 국비가 비싸서 못하면은 그 일을 해결을 못하잖아. 그러니까 저는 그랬어요. 돈을 갖다 많이 주면 선생님도 많이 모시고 악사도 쓰고 뭐 돼지 통돼지도 바치고 갈비도 바치고 뭐 재물도 뭐 5단 싸고 3단 싸고 막 이러면 되는데 돈이 조금이면 과일 5개씩 한 7가지 놓고 법사님은 못 모시면 나 혼자 두들기면서 경문하고 고배 풀고 굿이 아닌 치성이 돼버리는 거지. 이 돈 아니면 안 돼 이러는 경우는 잘 없어요. 그 사람이 돈 많이 벌어서 다시 또 그렇게 하면 돼요. 그리고 아까움을 하지 말라 그래요. 저는. 돈이 아까워. 돈을 줬는데 이제 선입금을 했어. 그랬는데 돈이 아까워. 그러면은 취소하셔야죠. 아까우면 효과 못 봐요. 그 선생님한테 믿음이 100% 있을 때 굿을 했을 때 효과를 보는 거지, 조금 말해볼까 말까 하다가 에이 하기로 했으니까 해야지 그러면 효과가 별로 없다고 봐요. 그리고 모든 신령님은 돈 조금 차리고 뭐 재물 조금 올려놨다고 너는 요만큼만 가져가라, 넌 많이 차렸으니까 너는 이만큼 가져가라. 절대로 신령님은 무당 선생님의 최선과 제갓집의 최선을 보는 거지, 절대로 뭐 국비가 약해서 재물이 약해서 효과를 덜 주고 이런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